33번 curiosity 호기심, driver, driver 하면 동력인데 창의성의 동력은 curiosity. 아, 동력이란 말이 뒤에 powerful driver, medium 매개체 도 되고 여기서는 동력이야. 동력, 동력, 동력. 그리고 여기서는 motivation은 동기, 동기, 동기. 그러니까 요거는 매개체, 그리고 요거는 동력, 요거는 동기. Creativity 요거는 뭐 이게 동의어. 베토벤의 바램, 드라이브 약간 조금 그런데 여기서 명사기 때문에 창조하고자 한 그러한 바램, desire만 하면 바램. 자, 이게 to부정 something novel, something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가 뒤에 있다고 아까 말했고, 그리고 이제 이 novel과 동의어가 new라는 거야. 새로운 그런 무언가를 창조하고 싶은 그런 베토벤의 동기. 베토벤은 마지막에 청각을 잃었는데도 음악을 작곡했지. 그래서 뭐 그 할렐루야 그거도 바흐 말고 베토벤의 할렐루야도 귀가 먹은 뒤에 만든 거고. 자, curiosity 이건 목적어. 따라서 이제 호기심에 대한 이 상태에 대한 반영이다. 자, 이게 바로 반영, 자기 호기심을 반영한 것이다, 이렇게 되는 거고. 자, our brain 우리의 뇌는 experience 경험하기를 sense of the reward 보상을. 자, 그럼 첫 번째 호기심이 생겨. 그러면은 그 다음에 순서가 뭐냐면 이게 잘 봐야 돼. 호기심이 생기면은 그 다음 순서는 무언가를 창조하려고 하고 창조하게 되면 뭐 하게 되고 보상을 받게 되고 뭐 experience는 경험하다, 겪다. Exploring something uncertain. 그러니까 new야. New는 다른 말로 uncertain. 아, 불확실한 거구나. 확실한 게 아니구나. 아, 따라서 이건 불확실성, 다른 말로 예측 불가능성, 예상치 못한 거 이런 거. 그러니까 결과가 예상할 수가 없는 그런 거에 자 끌린단 말이지. Such as musical phrase, 음악적인 그러한 말, 음악적인 말 하면은 악절이라고 돼 있지. Have never played. 한 번도 우리가 한번 플레이하거나 들어본 적이 없는 그런 것들을 작곡했을 때 느끼는 그 희열감, 이 탐구 정신에 대한 호기심, 이것이 바로 새로운 걸 창조하게끔 하고 그것이 바로 보상을 주게 되고. 자, 그래서 when our curiosity lead to something novel, 그냥 그 위에 그대로 따라오면 되는 거고. The resulting reward, 그 reward가 여기 나오네. 그 보상. 여기서 순서가 이 보상 이것이 결국에는 자, bring 사형식이겠지. 가져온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우리에게 sense of pleasure 기쁨을 주는 거야. 그럼 1, 2, 3, 4 끝났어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순서 한번 더 가볼까? 먼저 1, 2, 3, 4 알아두고 첫 번째 호기심, 두 번째 그다음에 그 창의성을 발휘하는 거고 세 번째 보상받고 그다음 네 번째는 기쁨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a number of, the number of, a number of 많은, the number of 수. 따라서 a number of 되겠고 a number of로 되면 단수 복수가 뒤에 일치한다. 그래서 요렇게 되기 때문에 요게 복수기 때문에 요렇게 연결해서 둘 다 자, modeled how, 어떻게 호기심이 음악적 작곡에 영향을 끼치는지. 따라서 의주동 다 왔으니까 what은 불가하고. 자, in the basis, 아, 이게가 나오네. 예, 예, 예. 예제가 나오기 때문에 연구자들이 나오고 연구자들이 연구한 예, 여기서 이제 연구자가 나오고 그 연구자의 예가 나오고. 자, 32 piano sonata written after age 13, 13세 이후로 쓰여진 베토벤 피아노 소나타. 이거 전곡을 완주한 사람도 있다. 나도 몇 곡밖에 못 쳐. 32 피아노 소나타에 집중된 컴퓨터 모델이, 이 컴퓨터 모델을 돌렸나 봐. 뭐 AI 같은 걸로 돌렸겠지. 그게 돌렸더니 그것이 reveal, 드러내기를 O절 N절이겠지. 명사절이기 때문에 that 플러스 완전문이 돼야 되는 거고 주어 found in 베토벤의 음악에서 발견되는 그런 음악 패턴들이 decrease, 감소하더래. 패턴이 later, 후기 소나타에는 감소하더래. 그 패턴이 뭐랄까 막 그 창의적 패턴 같아. 예, 창의적 패턴, 아니 새로운 패턴이지. 새로운 패턴들이 뒤에 가니까 사라져. 그러니까 뭐랄까 이게 너무 타성에 젖은 것 같은 그런 음이 나온다는 거야. 반면에 새로운 그런 패턴 것들인 포함하기를 패턴 that unique, 독특한 패턴 이런 걸 말하지. 이게 중간에 있는 분사구문이야. 여기 사이에 특별한 그런 소나타의 독특한 그런 패턴을 포함하고 있는 새로운 소나타들이 증가하기 시작했대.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는 우리가 베토벤 소나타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후기 소나타의 몇 개는 새로운 패턴이 없어지는 거야. 그런데 또 그 다음 패턴에는 새로운 게 나타나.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렇게 되면은 아, 이게 참 시간 잡기가 너무 힘들다. 음악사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. 그러니까 여기서 뭐 이걸 후기라, 원래 이게 뒤에가 후기인데, 그러니까 여기서 초기 그다음에 후기 이렇게 봤을 때 요 패턴, 요 패턴이지. 이 패턴에 대한 거는 여기서 후기가 되는 거야. 이 패턴은 후기는 여기 되는 거고, 그리고 새로운 패턴, 여기 패턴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창의성이 올라갔다가 창의성이 떨어지는 거야. 하지만 여기서 새로운 패턴이 나타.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창의성이 올라간다는 그 말 되는 것 같아. 아, 그래서 후기가 이쪽쯤 후기인데 뭐 모르겠어, 정확한. 그리고 피아노 소나타 끝나고 나서 이제 바이올린과 피아노 이제 같이 협주, 그 다음에 오케스트라랑 같이 하는 그런 협주, 이런 노래들에 대해서는 또 새로운 소나타를 벗어났기 때문에 피아노 협주곡 같은 건 또 다르겠지.
다시 말해서 베토벤의 음악은 less predictable over time, 시간이 지날수록. 그러니까 이 후기 쪽에 넘어가면 여기서 이제 막 현타가 들어온 것 같아. 현타가 들어온 뒤로는 그 다음부터는 음악이 전부 다 새로웠다는 거야. 새로운 패턴이 생겼다는 그 말 되는 거고, 여기서 less predictable, 시간이 지날수록 예측 가능성 같은 것들이 이제 떨어진대. 그럼 예측 가능성은 타성이잖아. 타성 같은 것들이 떨어지는데 이것들이 덜하다기 때문에 여기서 뭐 한다고? 새로운 창의성이 생긴단 말이야. 그러니까 타성이 줄어들고 그 시간이 지날수록 예측 가능하게 되는 것이 없어진다. 그러니까 자꾸 새로운 창의성이 생기는 거고, 내가 보기에 여기서는 피아노 소나타에서 후기를 넘어서는 그 피아노 소나타를 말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음악 자체로 했으니까 여기서는 뭐 피협, 피아노 협주곡을 피협이라고 하는데 피아노 협주곡 같은 것들에서는 또 새로운 게 나타나게 되고 이 새로운 걸 자꾸 한단 말이지. 왜냐하면은 뭐 했기 때문에 이 as가 앞에 이걸 여기서 이렇게 할게. 이렇게. 자, as the curiosity, 호기심이 drove exploration. 바로서 탐구 정신을 길러준다. 자, 그리고 호기심이 바로 power driver, driver, medium 뭐 등등등 바로 창의성에 대한 그 중심에 있고 역동적 동력이 된다. 끝. 여기서 나왔던 요거 알아둘게. 다시 말. 문법적으로 중요한 거는 없는 것 같은데 뭐 while 요거 whereas? 여기서 중요한 게 less predictable. 만일 이 두 개 단어를 같이 묶어 가지고 요거만 쫙 해가지고 같이 묶어서 찾아보라면 uncertain이 되는 것 같아. 요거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동의어 되니까 알아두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크게 어려운 게 없었다. 선세도 그렇고.